아름다워 이렇게 신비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알라딘에서 알라딘 성우를 맡은 심규혁입니다.
쟈스민 역할을 맡았던 성우 사문영입니다.
저희가 홀리월드 노래를 불러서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그날 상영회를 하자고 팬카페에서 매니저들이 주최가 돼서 이제 상영회를 추진을 하게 됐는데 상영회를 할 때까지 <laughs> 영화가 계속 할지 몰랐어요. <laughs> 내릴 줄 알았는데 많은 관객분들이 더빙도 많이 봤죠.
그분들하고 같이 보니까 더 새롭고 더 자세히 보게 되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상영회가.
네, 네.
네.
저희가 시스템상 영화 더빙을 할 때 같이 녹음을 안 하거든요. 나중에 아, 쟈스민 너무 좋았다 톡을 하게 됐어요.
톡이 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알라딘 너무 좋다.
<laughs>
<laughs> 결과물을 보고 너무 좋았다, 규혁아.
네,
근데 참 노래를 못한 게 아쉽긴 하다.
맞아요.
A Whole New World만 녹음해서 올려보면 어떨까? 라고.
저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요. 추진하게 됐습니다.
아름다운 순간 가슴에 새겨두고 마음껏 나르리 이 순간을 그대 함께 나누고 싶어.
한편으로는 아쉬웠는데 또 한편으로는 만약에 했다면 잘할 수 있었을까? <laughs>
쟈스민 노래가 그렇게 어려운 곡이 숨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와, 저 대곡을 누가 부르실까. 그러니까 오디션 보러 갈 때 배우분들이 오디션을 보고 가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려운 노래가 있는데 이분이 유일하게 너무 잘 하신 것 같다.
네.
아쉽지만 <laughs> 아직은 아닌가 보다.
<laughs> 네.
<laughs> 주변에서 너무 많이 그 얘기를 들어요. 차 안에서도 엄청 많이 불러보고 혹시라도 기회가 있으면 녹음을 해서 올려볼 수 있을까?
오!
뭐 그런.
<laughs> 저희가 이제 연기를 하다 보니까 관객의 입장에서는 좀 생각을 잘 못하게 되는데 나중에 결과물을 보니까 흥이 나더라고요.
<laughs>
<laughs> 영화를 보는데 어느 정도 흥행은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고 딱 끝나고 나서는 되게 놀이기구 타고 내려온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도 이렇게 잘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네. 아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나중에 자스민이랑 알라딘이랑 뽀뽀를 하는데 아이들이 박수를 치더라고요.
<laughs>
막 오! <laughs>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건 연기를 한 화면에 들어있는 배우의 표정, 감정 뭐 그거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본질적인 부분에 가장 집중을 했었고, 저는 이제 소년 연기를 많이 해왔어서 알라딘이 또 소년미도 있지만 뭔가의 그 섹시함? <laughs> 이런 것도 좀 풍겨 나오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춰서 많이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쟈스민은 아니 사람이야 라고 할 정도로 너무 예뻐서 갑자기 부담감이 확 느껴지는 거예요. 마냥 이쁘지만은 않잖아요. 술탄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계속 아버지께 어필하는 그런 강인함을 또 표현해야 돼서 예쁜 목소리에서 뭔가 내면의 강인함? 그걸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 대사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왜 내 말을 자꾸 따라해요?
뭔가 강직하고 강인함 속에서 뭔가 짓궂은 그 쟈스민의 표현이 있었어요.
음.
오늘은 먹지 말라자.
음.
다리가 있어야 춤을 추지. <laughs> 이거요.
아, 다리가 있어야 춤을 추지.
<laughs> 다리가 있어. 너무 어떻게 보면 끔찍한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예쁜 얼굴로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좀 더 화면에 집중해서 자막에 신경을 분산시키지 않고 좀 더 깊이 작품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화면을 보고 자막을 보고 귀는 영어로 듣고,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너무 분산이 이렇게 되는데 더빙은 그 눈으로 보는 작업을 하나를 줄이니까 그냥 온전히 그 감정에 이렇게 더 녹아들어서 감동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마지막 소원을 자기를 위해서 쓸 수 있는데 알라딘이 그걸 미리 약속했던 대로 지니한테 내 마지막 소원은 지니 너의 자유야 얘기하는 그 장면이 연기를 할 때도 되게 뭉클했고 여러 번 영화를 다시 보는데도 그 장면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요. <laughs> 그 알라딘이 그 말을 뱉음과 동시에 눈물이 쭉.
저의 작품 중에서 시간을 달리는 소녀 추천드립니다. 미래에서 기다릴게.
그러고 나면 불가능이란 없어. 발목 잡는 놈만 없으면 말이야.
꿈인가 생신가 했고요.
<laughs>
정말 사람이 입에서 뱉은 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나중에는 노래도 꼭 같이 해보고 싶어요.
알라딘이 실사로 개봉을 한다고 했을 때 좀 우려의 목소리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더빙까지 돼서 이렇게 많은 관객들한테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실사 영화 더빙이 100만 관객을 넘는 게 흔한 일이 아니어서 성우 팬분들께도 감사드리고 일반 영화 관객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보셨던 세대의 분들이 지금은 어른이 되어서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고, 또 지금의 아이들이 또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너무 교훈적인 것도 많고 가슴 뭉클함도 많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힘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보신 분들 꼭 보시고 보신 분들은 또 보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라딘 역할의 성우 심규혁,
네, 쟈스민 역할의 성우 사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